아쿠마 미시마. 뿅뿅 같은데?
You are currently ranked in the top thirty Asia.
그러네. 역시. 네기토로님 나랑 만날 수가 있어요? 근데 랭매에서? 랭매에서 나랑 만날 수가 있어? 얘 도장 가입 안 했네? 도, 도장 가입하라고 할까? 이런. 안 돼! 육보이. 아이고, 야씨. 망했다. 도장 가입방. <laughs> 도장 가입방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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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잘못했다. 어싸! 막았어. 좋았어. 아이고. 망했다.
에이! <laughs> 역전, 뭐야, 거기서 취소. 취소는 뭐야, 취소는, 어? 취소는 뭐야? 야, 한 판 졌어, 한 판. 어, 한 판 졌어. <clears throat> 한 판 졌어, 이 양반들아. 아, 질렀다. 오, 게이드? 오! 어, 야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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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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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 Lag 뭐야? <clears throat> 가입하면 사은품 주나요? 나가, 이 새끼야. 나가, 나가. 사은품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어. 아, 모르겠는데.
우후! 제가 승인을 해야만이 여러분들이 가입이 가능합니다. 어, 승인을 해야만이 가입이 가능해요. 아, 근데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. 미치겠네. 왜 이래, 왜 이래 렉이 걸리지? 아이고, 오, 다행. 육보이. 어. <clears throat> 아, 구독 감사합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 저는 자신 있어, 자신 있어가지고 들어야 되는 거예요. 아이고, 너무, 너무, 너무 빨랐다. 아이고. 아! 아이고! 육보이!
아이고, 망했다. 어헤이, 좋았어. 아, 류 오랜만에 해가지고 심한에 좀 그런 어떤 감이 떨어지긴 했어, 지금. 류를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 <clears throat> 류를 오랜만에 해가지고 심한에 감이, 어휴, 가입 신청자 많아졌네. 감사합니다. 야, 신청자가 많아졌어, 지금. 열두 명? 야, 열두 명. 아, 야, 여섯 명이구나. 이런 젠장.